와, 이런 게 있다고? 울트라 슬림 무선 기계식 low profile 키보드 Keychron K3 EV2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키보드는 맥과 윈도우 모두 호환되고 hot swap 가능한 스위치로 나만의 키보드를 만들 수 있다고 해. 일단 손에 쥐어보니 정말 가볍고 슬림한데 타건감이 너무 부드러워서 놀랐어. 여러 가지 RGB 백라이트가 있어서 취향에 맞춰 설정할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매력적이야. 소음도 거의 없어서 조용하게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진짜 끝내줘. 와, 이런 게 있다고? AULA F75 2.4GHz 무선 Bluetooth 기계식 키보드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키보드는 RGB 맞춤형 디자인으로 75% 레이아웃이라 공간도 절약되고 gaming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해. 스위치 hot swap 기능 덕분에 원하는 스위치로 변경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 그리고 다양한 백라이트 효과가 있어서 분위기도 살려주고 키감도 너무 좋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어느 환경에서도 잘 어울려. 이 가격에 이 quality라니 정말 놀랍네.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완전 추천해. 와, 이런 게 있다고? RK Royal Kludge RK61 무선 기계식 키보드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키보드는 2.4G와 블루투스로 연결할 수 있는 tri-mode 키보드로 61개의 작은 키들이 매력적이야. RGB 백라이트가 화려하게 빛나는 모습이 정말 멋지다. Hot swap 기능 덕분에 스위치 교체도 간편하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 사용해보니 타건감이 끝내주고 빠른 반응 속도로 게임할 때도 전혀 문제없어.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진짜 대박임.